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금은보화 금고열쇠 작가 문수빈 작가입니다. 오늘은 웰스 북스에서 출판 계약이 된 나는 책 쓰기로 월 천만 원 번다 예약 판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삼 년 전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어, 목과 다리를 치료하던 중에 유튜브에서 김, 한채겹 김태강 대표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기부수한 채로 서울에 비행기를 타고 가서 책쓰기 육 주 과정과 일 인 창업 과정을 배우고 어, 한 달 뒤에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금은보화 금고 열쇠를 출간하게 된 문수빈 작가입니다. 어, 호주에서 호주에 스무 살에 넘어가 삼십 년 동안 과로사로 일한 노애정님의 어, 당신의 행복 지도를 그려라, 김태환님의 언스토퍼플, 문주용님의 거인들의 비밀, 그리고 최이정님의 나대로 사는 것은 축복이다를 코칭 출간한 문수빈 작가입니다. 어, 흙수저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책을 많이 읽습니다. 자기 개발을 많이 하고 어, 부자, 성공하신 부자들의 클래스 백일 강의를 듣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왜 우리의 인생이 바뀌지 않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의 책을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채겹 김태강 대표님은 이십오 년 동안 삼백 권의 책을 쓰시고 어, 저처럼 무능한 어, 천백 명의 작가를 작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백억 재산가가 되, 되셨습니다. 어, 저와 스승님과 같이 책쓰기 코칭을 받았던 유튜버 김세희님이 계십니다. 김세희님은 십 년 전에는 정말, 어, 신장 콩팥이 너무 안 좋은 상태로 진짜 너무나 어려운 시기에 김태강 대표님을 만나서, 어, 새해 김세희님의 책을 써서 어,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지금은 책쓰기 유-, 책, 책을 읽어주는 유튜브로 십칠만 구독자를 가지고 계십니다. 경제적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안대장티비 안대장 역시도 가장 어려운 시기에 한채겹 김태강 대표님을 만나서 나는 영업으로 인생의 모든 것을 배웠다를, 어, 출간하여 육 개월 후에 경제적 자유인이 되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다니센님도 계십니다. 어, 가장 어려울 때에 한책협 김태강 대표님을 만나서 책을 써서 어, 지금 현재 십 년이 흐른 뒤에는 백억 재산가가 되셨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어, 상담과 컨설팅을 하고 계십니다. 흙수저가 인생을 바꾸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책을 쓰지 않고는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문수빈 작가 역시도, 어, 정말 어렵게 정말 사십삼 세에는 빈털터리였습니다. 단돈 만 원도 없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책을 써서, 어, 저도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바꾸는 방법, 책을 써서 여러분도 월 천만 원을 버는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굿웰스 북스를 통해 나는 책 쓰기로 월 천만 원 번다 책을 구입하셔서 어, 문수빈 작가와 함께 어, 수업, 사주과정 수업을 통해 여러분도 여러분의 책을 써서 여러분이 잘 하고 있는 것, 잘할 수 있는 것을 판매하는 일 인 창업가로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고등학교 때부터 일기를 썼습니다. 지금 현재도 일기를 쓰-, 쓰고 있는데요. 어, 보통, 어, 고객님들께서 열심히 산 게 없어서 쓸 게 없다, 책을 쓸 줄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저도 책을 쓸 줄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한책협 김태강 대표님한테, 어, 책쓰기 육 주 과정을 통해서, 어, 스승님이 시키는 대로 했기 때문에 두 권의 책을 쓸 수 있었고 네 명을 작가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저를 통해, 어, 굿웰스 북스 나는 책 쓰기로 월 천만 원 번다 책을 읽어보시고 문수빈 작가와 함께 책쓰기 사 주 과정을 거쳐 여러분의 책을 출간하고 여러분의 지혜를 판매하는 일 인 창업가로, 어, 수입의 파이, 파이프라인을 만들어